나 지하로 가야지. 지하 딱 포고 피해주고. 아, 지금 가는 거지?
짝 짤.
나 준비 두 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버이날이랑 휴방 제가 공지 또 따로 올려놓고 쉴게요, 형님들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
아, 이번에 자리가 몇 개 없었어가지고.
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오케이, 오케이. 태핑 하나. 태핑 두 개. 중울배 짧게 올라왔는데?
어, 야, 이거 올려놓은 것 같은데?
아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와, 이번 폭 점프. 나온 것도 짤. 지하 대치 보진 않겠지?
짧게 하나랑, 짧게 하나 언덕 하나, 짧게 하나 언덕 하나. 짧게 하나 언덕 하나. 큰날 다, 다 뚫렸다, 이거. 예, 닦아야 돼, 이거. 이거 이거 없네.
와, 짝둘, 짝둘 다. 짝에 최소 넷, 넷 이상 있었던 것 같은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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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, 안 돼. 아, 망했다, 이거. 좀.
돌돌님이네. 작게 올랐다. 작게 위에. 오케이. 오, 완전히 올라올 때까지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았습니다.
살짝 초원에서 숲을 기어가는 사자처럼.
필수한 것 같은데, 이거?
저 클라로.
나 중차 확인했어. 나, 나 빼, 나 그. 이거 패스했어, 패스했어, 이거.
오케이.
오번에 삥 쳤다, 우리.
이 층에 포가 나와. 로크레이.
반층 있어, 반층. 반층 있다.
큰아이 삥 하나, 큰아이 삥 두 개.
치과, 치과, 치과. 어, 준비 그만 안 돼! 이런, 씨, 젠장, 씨.
왜 없는데?
와, 준비 뭐야, 이거.
컨설 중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울베, 울베 아닌가, 이거? 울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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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차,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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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
어, 내 옷인데?
중핑, 중핑 성환이 빙이었니?
뭐가요? 저 큰한빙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핑은 안 깠니?
큰한빙 두 개요, 두 개.
그래? 그럼, 그럼 중핑 누구였을까? 그 뒤에서 야무지게 날라오던데?
그 야무진 빙이.
와, 아깝다. 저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잡았는데 다. 뒤에서 뒤통수에 그냥 딱 떨어지네. 앞, 앞통수에.
빨리 고해성사 하세요. 아이고야.
어, 중핑 두 개 온다.
언덕에 포 하나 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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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단층 있네. 아, 중차 하나, 언더 하나.
아! <laughs> 건, 건이 안 들려.
<laughs> 아니, 건드리지.
순간 이 번이 안 눌러져가지고, 아. 모텔님 죄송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이거 돌돌, 돌돌님 즐김요.
패스하는 건가?
저는 중간만 나감.
패스하는 건가? 와, 핑 봐라.
패스했다, 패스까지 했다. 와, 왜 이리 많아. 아, 그냥 우물 지를걸.
아, 필. 아, 예. 아, 예. 와, 씨.
삼십 몇 미터였지?
아, 저 단층 있는데, 이거? 아, 단층 있지 않아요? 아, 없구나. 형, 빨머니 총필. 아, 나이스. 컷. 딱인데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요번에는 작게,
이거 짧게 찌른다고?
예, 작게 없다.
언더 연막 하나. 나 지하로 가야지. 지하 딱 포고 피해주고. 아, 이거 지금 가는 거지?
자, 각자.
나 중핑 두 개. 이 층에 폭 가고, 단층에 폭 가고, 층에 폭 가고. 어, 아, 역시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나있다.
아, 뭐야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, 씨.
먹을 때 한 번에 잘 먹어야죠. 다시 중 나가야지.
와우, 짧게. 아, 오. 빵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갑자기 침묵의 시간.
좀 많다. 폭.
아까 빙 하나, 폭 하나,
언더 연막 하나. 폭 하나. 단체 폭 하나 빨리. 단체 폭 하나.
라인으로
나 준비 하나.
빌빙 하나.
삥. 아, 있었네. 아, 삥 나가지고, 이러면.
어? 중이랑 작게. 큰 우비 왔다. 어, 주인 형님 우리 왔구나. 이 딱총 쓰기 어렵던데, 열 발짜리.
저거, 씨, 빡세.
저거 완전 그거잖아요, 이거.
그, 그게 느리잖아, 그게. 연사 속도가.
예, 연소도 느리고.
음.
줌할 때, <laughs> 지가 한 번 놓치면 끝이.
이거 한 발 놓치면 끝이야.
<laughs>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어, 한 발 놓치면 끝이야. 저 건빵총이잖아, 건빵총.
예, 맞아, 맞아. 건빵총.
저거 안 좋아, 저거. 와, 죽을 뻔했다, 이거. 사망할 뻔.
갑박빙 하나, 클라빙 하나.
아, 삥. 안 돼. 그치.
아, 뭐야, 갑박이. 아, 갑박.
아, 삥.
갑박 아니었으면 까비.
죽 죽어요.
아, 진짜요? 육, 육, 형, 저희,
아, 씨! 진짜.
형, 저희 오기 전에 저쪽 상대분들 육 연승 중이었대요. <laughs>
아, 그래?
네. 월랑진이 왜 나가셨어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지금 말리고 있으시다네요. 아이고, 너무 개돌 갔나? 저기 모텔 가자 형님이
아, 영, 영남님 안녕하세요.
유튜브 아이디가 돌, 돌돌이님이거든요. 돌돌이.
아, 알아. 야, 짝 같은데? 이거 짝이야, 짝!
짜핑이다. 핑 두 개.
살폭 하나.
없다, 없다, 없다. 나온 거 없어요.
큰도 있다, 이거. 오케이 하나, 툭.
짧게, 짧게, 짧게 둘.
우와! 주변에 둘! 빨문이 필! 아, 이걸. 영남님 안녕하세요. 빨문이 완전 필, 그냥 한 발.
한 대만 들어가라! 아.
어, 내 개피컷. 큰, 큰, 큰.
중에서 도핑이었어. 와, 큰일 났다, 이거.
오. 산태형 무리선수죠? 뭐, 왼쪽, 왼쪽.
와, 기둥 들어간 분도 개핀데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렉이 왜 이래 생기냐?
페스타 형님 어디 가심?
렉 생기면 안 돼. 차 뒤에 삥 하나.
어, 뭐야? 어, 이층 있었네?
적배 양념이거든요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